일단 지금 나오는 공수로는요.
음.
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 입놀림을 하고 있다 그러시거든요.
어, 네.
그러니까 사람들을 계속 내 편으로 만들려고 뭔가 계속 이야기가 나와요. 근데 우리 왜 사람들이 거짓말하다 보면 분명 하나를 거짓말로 시작했는데 그 거짓말을 이야기하려고 하다 보니 그 거짓말에 대해서 이거 거짓말 아니야 라고 해명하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거짓말이 어쩌다 보니까 막 두세 개가 되고 계속 늘어나잖아요.
음, 음,
근데 이분이 결국 그 꼴이라 그러시거든요.
음. 거짓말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, 결국, 어,
네. 그러니까 거짓말이 거짓말을 낳고 거짓말이 거짓말을 또 낳아요. 그리고 지금 이분한테 되게 등을 돌린 사람이 많아요.
음, 음, 음,
주변에서. 근데 그 사람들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이렇게 좀 말로써 좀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결국엔 그게 좋은 영향으로 다가가진 않는다라고 보여요.
음, 음,
어쨌든 이분이 하시는 말이 전부 다 진실인 걸로도 안 보이고요.
음, 음.
좀 사기꾼 기질이 있다 그래야 되나? 네, 좀 말을 할 때 저는 신뢰성이 가진 않아요.
아,
사주를 보면.
음,
그리고 우리 지금 어떤 상황인지는 몰라도 지금 일단 보여주시는 화경이랑 이런 거 봤을 때는 사람들이 되게 많이 등을 돌렸거든요.
네.
그리고 이분은 나 아직 안 끝났으니까 나 빨리 봐줘라 이러면서 열심히 이제 발버둥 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근데 또 화경으로 보이는 걸로는 판이 이렇게 뒤집혀요.
음,
근데 이 뒤집히는 게 이분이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 판 위에 살아남아 있단 말이에요.
음, 음,
근데 여기서 결국 이렇게 뒤집히게 돼요. 그러니까 이분이 지금 원하시는 건 분명히 어딘가를 높이 올라가려고 한다든지 내가 원하는 걸 가지려고 한다든지 이런 쪽이잖아요.
음, 네.
근데 오히려 내가 지금 이렇게 발버둥을 치다가 결국에 이분이 마주하게 되는 건 오히려 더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내 것을 잃게 된다든지 좀 이렇게 될 걸로 보이거든요.
음, 음,
나한테 안 좋은 피해가 와요.
음,
이 판이 뒤집히는 건 나한테 좋게 흘러간다가 아니라 아직까지는 살만하지만 더 안 좋게 판이 뒤집힌다라고 하시거든요.
음, 어,
그래서 지금 일단 흐름으로서 봐도 좀 좋지 않고요. 그리고 평가의 도마 위에 올라갔다고 그러시거든요.
음. 평가의 도마 위.
네. 말 그대로 우리가 이제 계속 <laughs> 평가를 받아야 된다 그러시거든요.
음, 음,
조만간에 평가를 받으실 일이 있어요. 근데 이 평가가 그냥 남들이 시선적으로 보는 그런 평가 말고요.
음,
뭐 이 사람 그렇대, 이 사람 이렇대 이런 거 말고요.
음, 음,
정말로 이 사람이 뭐 맞는지 아닌지, 이 사람이 옳은 행동을 하는 건지 아닌지 이런 것처럼 정말로 뭐 투표 같은 게
음.